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오늘 제가 요거 짧은 영상 하나 올리려고 카메라를 들었어요. 이게 핑크 여왕인데 요 핑크 여왕을 한번 키워보고 싶었죠. 항상 마음은 있었는데 가격이 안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안 사고 그냥 말지, 꼭 사야 될 건 아니니까 그러면서 지나갔거든요. 근데 코스모스 다육, 예성다육에 가니까 요게 있어요. 그리고 또 마침 또 세일을 하니까 아, 요때다 하고 하나 데려왔어요. 이렇게 핑크핑크하죠. 20% 세일하니까 싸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3만원에 데려왔거든요. 많이 싸죠. 아직도 이게 4만원, 5만원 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하나 키워보자 하고 데려왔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거 심기 전이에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거를 찍습니다. 지금 겨울이라서 그 색감이 아주 진하게 들진 않았어요. 그래도 여기 핑크색이 이렇게 들어있고 예뻐요. 저도 한번 핑크 여왕을 키워보는 대열에 들어섰어요. 그래서 하나를 이렇게 데려왔답니다. 많이 싸서 데려왔어요. 여러분들도 쌀 때 한번 데려다 키워보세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짧은 영상을 찍었답니다. 저도 핑크 여왕이 있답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